할렐루야. 예, 오늘 저희에게 귀한 말씀을 전해주실 분은 우리 정종성 목사님이시라고요. 우리 달라스 청년 연합단체 투게더라는 연합단체에서 기도팀장으로 사역하고 계시고, 그리고 또 현재 일본 교회를 섬기고 계시는 우리 정종성 목사님이시라는 분입니다. 우리 학부도 일본에서 이렇게 공부를 하셨고요. 청년에 대한 열정, 그리고 선교와 기도에 대한 열정이 남다르신 분인데요. 우리 오늘 guest speaker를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시는 우리 정종성 목사님 나올 때 우리 뜨거운 박수로 환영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번 금요일에서 우리 주일날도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저희들의 마음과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과 사랑과 은혜를 알게 하여 주시고, 또 말씀을 전하는 저는 온전히 겸손하게 성령님에 이끌리어 정말 무익한 종으로서 마땅히 해야 될 선포만을 선포하고 내려올 수 있는 그러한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지합니다. 주님이 시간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오늘 볼 말씀은 레위기 말씀입니다. 레위기 25장 8절에서 10절까지, 그리고 23절 말씀을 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25장 8절에서 10절, 그리고 8절에서 10절까지, 그리고 23절 한 절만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찾았으면 우리 같이 합독하실까요? 시작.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7년이 7번인즉 안식년 7번 동안 곧 49년이라. 주빌리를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는 뿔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뿔나팔을 크게 불며 너희는 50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 돌아갈지며. 예, 우리 마지막 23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아멘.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레위기 말씀은 먼저 우리가 출애굽기부터 우리가 이해를 하면 좋습니다. 출애굽 때 노예 생활을 하던 400년 넘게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출애굽을 정말 기적 같은 일을 함으로 통하여서 출애굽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출애굽으로 나와서 이제는 어디로 오게 되었죠? 바로 시내산 광야로 오게 됩니다. 이 시내산 하나님의 은혜로 오게 됐을 때에 여기에서 하나님이 레위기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레위기는 어떻게 보면 딱딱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많이 보신 분도 알겠지만 아주 딱딱하고 여러분 잠이 안 오실 때 레위기를 읽으면 아마 잠이 아주 그냥 오실 겁니다. 제가 한 몇 년 동안 계속 그랬거든요. 레위기를 어떻게든 은혜 받으면서 읽으려고 했지만 밤에 읽으면 그냥 잠이 그냥 수면제가 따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레위기는 바로 율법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지만 따분하게 보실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하나님이 왜 광야 시내산에서 이 말씀을 주셨는가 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내가 너를 택했고 그리고 제사장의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불렀기 때문에 이 너네들이 약속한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너네들이 어떻게 거룩하게 섬길 것인가에 대해서, 그래서 예배에 대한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어떻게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내가 죽임을 당하지 않고 거룩하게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을까라는 내용이 바로 이 레위기인 것이죠. 그래서 레위기에는 바로 절기, 이스라엘 절기, 안식일, 그리고 각종 규례들이 율법이 많고, 그리고 또한 이 정결의식, 레위기를 읽어보면 정결에 대한 강조가 많습니다. 왜냐? 하나님은 정결하시기 때문에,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의 할례를 받지 아니하고 그리고 외적으로도 깨끗함을 유지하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는 그때 당시에는 정말 번개 맞아 죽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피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마음을 담아서 겸손하게 예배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레위기 말씀입니다. 그래서 25장에 우리가 8절을 읽었지만 그 전에 25장 1절과 7절을 보면은 뭐에 대해서 나오냐면 안식년에 대해서 나옵니다. 안식년은 뭐냐? 바로 하나님이 창조를 하셨을 때 6일간 쉬시고, 일하시고 7일째 되는 날 거룩하게 안식일을 쉬셨듯이 바로 안식년에도 6년간 너네들이 그때 당시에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너네들이 6년간 땅에서 씨를 뿌리고 열매를 맺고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되 7년째 되는 날에는 바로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너도 쉬고 땅도 쉬어라 라고 하는 안식년을 선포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우리가 성경을 구약을 바라봤을 때는 중요한 숫자는 바로 7입니다. 7. 6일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창조하시고 7일간 쉬셨고, 그리고 안식년도 6년간 우리가 일했을 경우에는 7년간에는 7년째 되는 날에는 우리가 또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쉬어야 되고 하나님 앞에 올바른 관계를 맺어야 되고, 그리고 또 중요한 또 7이 뭐냐면 바로 오늘 본 바로 희년입니다. 희년. 희년은 바로 Jubilee, 영어로는 Jubilee. 여러분 아마 많이 들어본 사람도 있을 겁니다. Jubilee라고 하는 이 희년 제도가 바로 7년의 안식년을 7번을 곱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7, 7은 뭐죠? 49. 그러면 49년에 되는 날이 또 안식년인데, 이 안식년을 지내고 난 그 다음 해 50년째 되는 해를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냐면 Jubilee, 희년의 해로 선포하시고 그 해 때에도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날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것을 먼저 유심히 이해를 한 다음에 하나님이 왜 이 희년을 주셨을까라는 것을 우리가 좀 세세히 본 다음에 우리에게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 어떻게 적용해야 될 것인가를 오늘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8절을 우리가 다시 읽어보면 뭐라고 나오죠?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7년이 7번인즉 안식년 7번 동안 곧 49년이라. 그렇죠? 우리가 안식년 7년을 우리가 돌아가면서 7번 하게 되면 49년, 그리고 그 해 대에 50년, 그게 바로 희년입니다. 그런데 그 희년을, 주빌리를 언제 어떻게 선포하느냐가 바로 9절에 나와 있습니다. 9절에 우리가 보시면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속죄일 날에 바로 희년을 선포해라. 그런데 어떻게 선포하느냐 하면은 너는 뿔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뿔나팔을 크게 불며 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일곱째 달, 이스라엘의 달력으로 따지면 이거는 이제 이스라엘이 세는 달력입니다. 그래서 일곱째 달 10일이면은 바로 지금 현대로 따지면은 한 10월 10일 정도? 예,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3월에서 4월 사이를 새해가 시작되는 날로 계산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곱째 달 10일이기 때문에 그것은 바로 10월 한 10일점, 지금 따지면 곧 다가오네요. 10월 10일 쯤에 바로 뿔나팔을 크게 불면서 이스라엘 전 백성에게, 그때 당시에 뿔나팔의 역할은 중요합니다. 뭐냐면 전쟁을 할 때도 우리가 적이 쳐들어온다 라거나 아니면 승리를 선포할 때라든지 회복을 선포할 때, 그리고 오늘 희년도 같은 경우에도 이 뿔나팔을 크게 불면서 이스라엘 전역에 대해서 50년 주빌리 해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러이러한 것을 해야 됩니다 라고 선포하게 됩니다. 재밌는 것은요, 이 희년의 히브리어가 요벨이라는 뜻이, 요벨인데 이 요벨이 히브리 말로 다른 말로 하면 뜻이 뭐냐면 이 숫양의 뿔이라는 뜻입니다. 숫양의 뿔. 그러니까 숫양의 뿔을 50년 그 주빌리 해 때에 온 이스라엘에게 전파함으로 불러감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그 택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정말 주고자 하는 것이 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게 바로 오늘 우리 읽었던 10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10절 한번 다시 함께 보실까요? 10절을 보시면 너희는 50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